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상승티비의 상승 인사드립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좀 어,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간밤에 어, 폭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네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어, 바닥권에서 잘 잡고 있다가 주가가 돌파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어제부터 한 사 일 전부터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한 팔 점 이 퍼센트까지 돌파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지금 현재, 어, 미국에 대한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공화당과 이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협상이 좀 잘 이루어지고 있고, 어, 잠정 완료가 되었다. 협상, 부채 한도에 대해서 좀 더 협상이 잘 됐, 됐, 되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어, 미국 부채 한도 국가 채무 불이행 디폴트가 이 시한이 구 일을 앞두고 백악관과 공화당이 연방정부 부채 한도에 대한 상향 협상에 잠정 합의를 이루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어, 상승을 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다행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나스닥 증시도 한 일 퍼센트에서 한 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어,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까지도 지금 현재 어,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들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어, 계속적으로 이제 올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비트코인이 뭐 미국 디폴트에 대해서 뭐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만약에 디폴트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중앙은행에 대한 취약점이 고스란히 어, 발견이 되면서 어, 새로운 투자처, 새로운 어, 피난처로 비트코인에 대한 대세 상승을 우리가 꿈꿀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 자, 지금 현재 어, 미국의, 미국의 부채 한도에 대한 문제는 빚, 부채 한도에 대한 문제는 잘 되거나 잘 되지 않거나 뭐가 중요하다? 비트코인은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주가가 내려감에 따라서 공포에 만약에 어, 떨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 디폴트가 일어나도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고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롱을 타야 됐었다. 롱을 무조건 타야 됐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자신 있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뭐 박스권에 갇혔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새로운 자금이 좀 들어온다라고 해요. 어, 향후 자금 유입을 우리가 기대해 볼 요소로는 미국 부채 한도 상향 조정과 홍콩의 가상화폐에 대한 개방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이제 온톨로지 코인을 가지고 왔는데, 온톨로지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온톨로지 코인입니다, 여러분. 자, 어, 온톨로지 코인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좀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최근에 어, 유월 일일부터 홍콩 시장이 홍콩 시장이 이제 암호화폐 어, 거래소를 거래소를 어, 재개를 하겠다, 재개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어, 막대한 자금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으로 어, 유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네오코인, 그리고 가스코인, 그리고 퀀텀코인, 그리고 온톨로지 코인까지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봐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네오코인을 개발을 했던 어, 창시자가 온톨로지 코인까지도 on-chain 기반으로 개발을 하였죠. 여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오 창시자인 다홍페이와 공동 창업자 온페인 회사가 네오 어, 온톨로지 코인을 개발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온톨로지 코인은 크게 두 종류로 나오고 있는데 온톨로지 토큰과 온톨로지 가스 토큰으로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 온톨로지는 어, 네트워크 의사결정에 의해서 사용이 되고 있고 온톨로지 가스 토큰은 마, 어, smart contract 실행을 어, 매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지금 현재 중국 코인으로 불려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제가 가깝게 보는 것은 이제 홍콩 자금이 유월 일일부터 이 대규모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이 어떻게 된다? 어, 불장이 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홍콩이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중국까지도 어, 개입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고 기대감이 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암호화폐에 대한 삼 차 붐이 온다. 커지는 기대감. 유월 주시, 홍콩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 허가 전망. 요걸로 인해서 네오코인, 가스코인, 온톨로지, 그리고 퀀텀코인까지도 반등을 해줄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어, 지금 현재 미국에 대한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는 점점점 세지고 있지만 중국에 대한 완화 기류는 완화 기류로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중국에서 홍콩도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거래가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중국도 이제 메타버스, 엔에프티, 웹 삼십에 대한 백서 공개에 따라서 개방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베이징시 정부가 웹 삼 점 영 어, 산업 발전과 혁신 촉진을 위한 백서를 발간을 하였다. 어, 베이징은 세계적으로 디지털 경제 혁신 중심지로 세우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년 최소 일억 위안, 약 십, 백팔십칠억 원에 대한 특별 기금을 어, 블록체인에 어, 투자할 계획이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 블록체인에 대한 인공지능과 함께 웹 삼 점 영 인프라 레이어 핵심 기술을 어, 거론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온톨로지 코인이 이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어, 고래들에 대한 물량들 여러분들 들어왔죠. 어, 쌍둥이 빌딩 만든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어, 돌아나갈 어, 채비를 하고 있다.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나서 뻥뻥뻥 터지면서 주가가 전고점을 향해 어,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주말 사이에 어, 주말 사이에 지금 이제 소통방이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어, 굉장히 또 기분이 어, 좋아하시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 하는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라고 어머님께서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어, 요거 제가 보기엔 카네이션인 줄 알았어요. 어, 카네이션인 줄 알았는데 직접적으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감동이 어, 좀 물결이 조금 조금씩 이어지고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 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어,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어, 내가 지금 이제 종목을 어떤 걸 선정을 해야 되는지, 어떤 코인을 내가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어, 매집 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 바로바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온톨로지 코인에 대해서 좀 가지고 왔고요. 온톨로지 코인에 대한 최종 목표가 여러분들 바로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 대부터 팔십 대 드신 어르신들 분들까지도 어, 코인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 계산을 해서 얼마 얼마 원 저점 가격이라고 제가 온톨로지 코인에 대한 최종 목표가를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단 한 주라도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번호로 온톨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그럼 온톨로지 코인에 대한 어, 미래 전망과 중장기 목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매일매일 어, 시황 브리핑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어, 지금 현재 부채 한도에 대한 협상이 진행 중에 있으면서 이 에프오엠씨와 함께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어, 좀 말씀을 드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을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어, 소통하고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 혼자 내가 코인 투자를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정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 뭡니까? 매집이라고 연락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어, 소통방 링크, 시크릿 정보 공유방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줄 뉴스로 오늘 뭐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인가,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어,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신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사월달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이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어, 에이다 사월 삼일 날 어, 추천을 해드렸고 사백구십칠 원에 어, 매수를 해서 오백사십 원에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팔 점 육오 퍼센트에 대해서 수익을 봐드렸고, 그리고 에이다 코인 어, 사월 삼일 날 어, 천오백구십 원에 매수를 해서 천육백칠십 원 오 점 공오 퍼센트로 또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어, 성공이었죠. 그리고 이제 플로우 코인 사, 어, 사월 사일 날 천이백팔십 원에 어, 매수를 해서 천사백오 원 구 점 칠칠 퍼센트로 어, 매도를 하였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잘 가다가 한 번 정도는 삐그덕 됩니다. 여러분, 스테픈 코인 그리고 어, 썸싱 코인. 어, 썸싱 코인은 이제 어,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타고 가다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선을 타고 가다가 여기서 이제 제가 매수를 드렸었는데 매수를 드렸었는데 이 매수 가격을 어, 하향 이탈을 하면서 벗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칠오 퍼센트로 바로 잘랐다. 바로 자른 다음에 어, 뭘 잘라 자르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안 가는 놈들은 바로 잘라줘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잘라서 다른 놈으로 갈아타가지고 어, 스택스 코인 다음날 어, 그날이죠, 여러분들. 스택스 코인, 이오스 코인으로 어, 팔 점 오이 퍼센트, 팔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이 점 일이일삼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아발란체 코인도 십 점 사오 퍼센트, 어, 많은 수익, 어, 리스크 코인 이십팔 점 일칠 퍼센트. 어, 요즘에 이제 트렌드를 보시게 되시면은, 어, 시가총액 큰, 시가총액 큰 메이저 코인 위주로 여러분들이, 어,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이, 어, 큰 폭이다, 큰 폭으로 좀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어떤 코인을, 어, 김치 코인을 매수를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김치 코인, 뭐 리스크 코인, 뭐 여러분들 아시죠? 뭐 썬더코어, 그리고 뭐 크로노스, 그리고 여러분들 좀 시가총액 낮은 것들, 뭐 스톰엑스 이런 코인들을 김치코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김치코인 위주로도, 어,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가져가셔서 좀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어, 수익 감사합니다, 관리자님. 제가 본명을 숨겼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어, 유튜브 상에서, 유튜브 상에서 코인 상승 티비를 사칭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제 소통방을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소통방 이름이 다른 이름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다 가렸습니다. 어, 지금 이제 어, 유튜브를 하시는 모든 전문가들이 저를 따라하고 있다. 저를 따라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 숨겨버렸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어, 밀크코인 감사합니다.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전에 여러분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무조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밀크코인에 대한 나스닥 상장에 대한 내용들도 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어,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어, 일정에 대한 내용들 나올 때마다 중요하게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받아보시면 어, 여러분들도 어, 성공 투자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투명하게, 어, 투명하게 어, 결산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어, 수익 나는 코인, 그리고, 그리고, 어, 손실 나는 코인 이렇게 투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하는 그런 방송은 어, 코인 상승 티비가 어, 최초다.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막 요즘 뭐 방송 보시게 되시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주겠다, 뭐 이백 퍼센트 수익을 주겠다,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어떻게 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너무 이제 이상한 방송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제가 나섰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 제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이제 물타기 전략, 뭐 네오코인, 그리고 뭐 도지코인 이렇게 그 시가총액이 큰 코인들은 따로 이제 모아놨다가 바닥권에서 매수 타이밍 잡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 분할 매수 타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